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제가 새로운 용기를 낼 수 있었는데요. 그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면서 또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어요. 바로 인스타그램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예, 네. 아, 좀 <laughs> 부자연스러웠나요? 네, 음, 저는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레오의 글 쓰는 밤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레오의 책 읽는 밤을 하면서 많은 작가님들 그리고 존경하는 저자님들의 그런 생각과 글귀를 읽으면서 음, 저도 어떤 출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아직은 어, 서툴고 약하지만 제 생각을 한번 활자로 옮겨서 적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생각만 하지 않고 바로 실천에 옮겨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에 레오의 글 쓰는 밤을 한번 도전해보게 됐습니다. 음, 아직 뭐 몇 개의 글은 많이 올라와 있지 않은데요. 그래도 많이 한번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고요. 제가 음, 레오의 책 읽는 밤을 시작하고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도 감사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, 사실 늘 여러분에게 매일매일 매 순간 일 분 일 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새로운 시작, 레오의 글 쓰는 밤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는 것에 특별히 감사하며 오늘 이렇게 여러분과 인사를 나눕니다. 음, 몇 년 전이었나요? 아마 한 사, 오 년 전쯤인가요? 저는 중고서점이나 헌책방을 참 좋아했는데 그곳에는 절판된 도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켜켜이 쌓아 올려져 있는 그런 먼지 묻은 책들, 그런 책에서 보물을 발견하는 것을 참 좋아했는데, 이제 요즘에는 그 커피까지 같이 팔고 있는 그런 좀 큰 중고서점들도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좀 부끄럽지만 저도 이렇게 음료를 꼭 사야 되는지 몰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음료를 좀 사 마시지 않고 책을 좀 뭐 눈팅이라고 하죠. 한번 이렇게 슬쩍슬쩍 보다가 음, 당당하게 어느 날부터 조금 제가 사과 주스 좋아하니까 애플 주스 같은 거를 시켜서 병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. 그것을 아이스컵에다가 우려서 몇 번을 <laughs> 우려서 먹고 얼음을 더 달라 그래서 물까지 섞어서 희석해서 먹고 했, 먹곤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. 음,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왜 했냐면, 그때 책을 읽을 때 제가 메모장에다가 한번 뭔가 생각을 한번 적어본 적이 있어요. 그때 아마 그때가 레오의 글 쓰는 밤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물론 밤에 쓴 건 아니지만요, 그때는. 그래서 레오의 책 읽는 밤, 네, 그 다음에 레오의 글쓰는 밤, 이렇게 그때 여러 번 애플 주스를 우려 먹으며 시작했던 그런 마음들이 오 년 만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시작해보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새해가 되었는데 여러 가지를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며, 저도 항상 도전하고 용기를 가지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. 여러분 좋은 저녁 보내세요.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